윤석열 당선자는 어, 추경을 하겠다. 이 코로나 때문에 타격을 입은 자영업자, 소상공인 이런 어, 사람들을 그 돕기 위해서 그들에게 피해를 좀 어, 메워주기 위해서 추경을 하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런데 당선자 신분으로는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당선자는 계속 문재인 대통령을 졸랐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더러 오십 조 추경을 해달라, 이렇게 조른 것입니다. 그게 엊그제까지 계속됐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삼월 이십칠일 인수위에서는 현 정부에서 추경안을 국회에 제출해달라고 강력하게 요청한다. 이게 좀 말이 안 되는 것이, 현 정부가 오십 조 추경을 어, 쓰는 그 책임을 왜 져야 하는가? 그것은 윤석열 당선자의 공약 이행을 위한 것인데, 차기 정부의 몫인데, 당연히 이렇게 생각을 할 텐데, 윤석열 인수위에서는 어쨌든 막무가내로 그런 것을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칠일이니까 삼십 일, 이때는 여야가 추경은 필요하다, 이렇게 공감을 했다. 그래서 인수위에서 인수위 중심으로 추경안을, 플랜을 내면은 그러면 신속하게 심사를 하기로 했다. 보면은 이제 국회로 넘어가서 국회에서 직접 하기로 했다. 그러면 누가 신청을 하는가? 인수위가 어떻게 추경안을 내는가? 애초에 안 되는 것을 조건으로 걸었다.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민주당의 꼼수인가? 아니면 윤석열 인수위의 거짓말인가? 앞 단계를 쏙 빼놓고 앞에 게 될 수 없는데 그게 되면 심사를 빨리 하겠다고 했다. 이렇게 말을 했으니까. 그리고 이제 다음 날인 삼월 삼십일에 어, 오후에 속보가 나왔습니다.
인수위에서 추경을 국회에 제출하는 것은 윤석열 당선자가 어, 취임을 해서 그래서 차기 정부가 출범한 뒤에 하겠다, 이런 속보를 냈고, 그래서 뭐 여러 그 매체에서 이 속보를 다뤘습니다. 야, 속보. 윤석열 당선자 인수위에서 자기들 공약 이행을 위한 추경을 차기 정부에서 하겠다고 했다. 그 별 대단한 일을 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했던 것은 방법도 아니었고 될 수 있는 일도 아니었는데 지금 결국은 우리 인수위 상태에서는 할 수 없습니다. 그 고백을 지금 한 것이죠. 그래, 인수위에서 이 차 추경을 현 문재인 정부의 협조를 받지 않기로 했다. 그런데 협조를 받을 수 있는 게 아니었다. 국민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도 아마 윤석열 당선자 측에서 지금 상당히 곤경에 처해 있나 보다, 그런 생각이 드는 것이 이 브리핑 내용에 그런 것이 드러나 있습니다. 어, 언론에서는 문재인 정부의 추경 편성을 요청해서 그래서 자기들의 그 공약 이행을 하겠다고 했던 기본 방침을 바꾼 것이다. 될 법하지 않았던 수를 쓰려다가 포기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 어, 인수위 기획조정분과의 간사인 추경호, 제 추경호 간사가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한 내용입니다. 어, 추경은 인수위가 주도적으로 작업을 하고 실무적인 지원은 재정당국에서 받겠다. 어차피 오월 십일까지, 오월 그 십일까지는 실제로는 아무것도 못하고, 어, 예를 들어서 그 상상만 한다, 노트에 그림만 그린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리고 그 제출은 오월 십일 윤석열 정부가 출범하고 나서 하겠다.
그리고 추경의 방향, 내용, 규모, 또 언제 이걸 제출할 것인가 하는 것은 모두 차기 정부에서 결정하고 진행하겠다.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퇴임할 때까지는 이 추경은 올스톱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흥미로운 대목이 바로 이겁니다. 그러면 추경은 얼마나 할 거냐? 예전에 뭐 오십조 그러다가 또 백조 이런 이야기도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윤석열 후보가 지난번에 오십조 원 손실보상에 대해서 말하지 않았느냐, 주장하지 않았느냐. 그런데 바로 그러고 나서 일 차 추경이 있었다. 그러니까 그거 내가 얘기해서 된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한 겁니다. 지금 이 차 추경도 이야기해서 하려고 했는데 관뒀지만 일 차 추경은 바로 그게 내가 공약 이행을 한 거다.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그래서 언론에서는 아니 일 차 추경 규모 그 오십조 원 그거를 윤석열이 주는 거라고 이렇게 하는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냐, 이제 이렇게 어, 반발이 좀 나오고 있고, 그런데 이거는 우리가 이해를 해야 할 겁니다. 어, 윤석열 차기 정부는 문재인 시즌 투다. 이거를 잊으면 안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에서 한 것은 당연히 윤석열 차기 정부가 한 거하고 같아진다. 경제 공동체니까. 이 점을 이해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지난번에 어, 일 차 추경이 있었던 거를 오십조 원에서 빼겠다는 이야기를 한 거 아닙니까? 앞으로 할 거. 그 이걸 가지고 이제 그 혜택을 받을 당사자들 입장에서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면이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지난 삼월 사일 부산 구포시장에서 유세를 하면서 윤석열 후보가 아주 큰 소리를 쳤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민주당 정권이 엉터리 주먹구구 방역을 해서 생긴 피해, 이거는 어, 헌법상 손실보상을 받아야 하는 그런 권리가 국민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어, 윤석열과 국민의힘이 정부를 맡게 되면 이 엉터리 방역정책으로 입은 실질적인 손실을 헌법상 권리를 반드시 보상받게 해드리겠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왜 상인만 보상을 받는 겁니까? 이것은 전 국민이 헌법상의 권리가 그 침해된 것이고 전 국민이 손실 보상의 대가, 대상이다. 리마연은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윤석열 후보가 그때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민주당 사람들이 이제 선거에서 질 것 같으니까 아침에 신청하면 퇴근하기 전에 삼백만 원을 나눠주겠다고 했다. 그거 받아서 잘 쓰십시오. 그거 한 달 임대료도 안 되는 돈 어쨌든 주면 받아서 잘 쓰십시오. 삼백만 원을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 돈은 이 사람들이 오 년 동안 부정부패로 어, 숨겨놨던, 축제해서 숨겨놨던 돈을 꺼내놓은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죽자고 일해서 번 돈을 뜯어낸 혈세입니다. 이거 준다고 고마워하면 그건 나라의 주인도 아니고 주권자도 아닙니다. 그러니 여러분 그 돈 받아서 잘 쓰십시오. 저희가 정부를 맡게 되면 여러분의 실질적인 피해를 제대로 두툼하게 보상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그래 놓고 어, 민주당이 주는 돈 받아서 그냥 확 써버려라. 임대료도 안 되는 거. 내가 대통령 되면 두툼하게 채워주겠다. 이래 놓고는 지금 뭐라고 합니까? 정산을 하겠답니다. 그때 일 차 추경해서 나간 그 돈 빼고 주겠다. 이 얼마나 쪼잔한 윤석열입니까? 세상에 믿을 인간 없다는 말이 있는데 정말 윤석열이 그렇구나. 믿어서 안 될 인간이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걸 빼고 주겠다고 합니다. 임대료도 안 돼, 한 달 임대료도 안 되는 그 아무것도 아닌 돈 뺄 게 따로 있지. 그러니 소상공인들, 이, 이 윤석열 후보가 추경해서 돈 주겠다고 한 거, 그거 믿었던 국민들은 속은 겁니다. 윤석열 후보가 그냥 막 쓰라고 해서 정말 펑펑 쓴 국민이 있다면 대단히 후회를 하지 않겠습니까? 그 돈 아껴 쓸 걸 이러고 있을 겁니다. 아무튼 오월 십일까지 이 코로나 관련된 그 추경으로 돈이 나가는 일은 없다. 이렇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